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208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208장 내 주의 나라와.
내 주의 나라와 주 계신 성전과 피 흘려 사신 교회를 늘 사랑합니다. 내 주의 교회는 천성과 같아서 눈동자같이 아끼사 늘 보호하시네. 이 교회 위하여 눈물과 기도로 내 생명 다하기까지 늘 봉사합니다. 성도의 교제와 교회의 위로와 구주와 맺은 언약을 늘 기뻐합니다.
하늘의 영광과 베푸신 은혜가 진리와 함께 영원히 시온에 넘치네. 아멘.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4장 20절에서 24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4장 20절에서 24절 말씀을 한 절씩 읽겠습니다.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라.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니라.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예. 오늘 예수님께서는 한 사마리아 여자를 만남으로 인해서 진정으로 진정한 예배가 무엇인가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신 바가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참되게 예배하는 자, 참되게 예배하는 자는 과연 어떤 자들일까요? 여러분, 그렇다면 이 예배라고 할 때 무엇을 예배라고 하겠습니까? 과거 구약 시대에는 바로 이 제사라는 것으로 말할 수 있겠지요. 구약 시대 때. 그리고 오늘날에는 바로 이 예배라는 것으로 말할 수 있는데요. 그렇다면 이 예배는 과연 안식일에 와서 성전에서 드리는 제사를 말하는 것인가? 안식일에만 와서 제사를 드리고 제물을 드리고 죄사함을 받고 신약시대에 와서는 주일날 모이는 이 모임으로만 예배라고 규정할 것인가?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신다고 말씀하실 때 이 예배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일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님을 가장 기쁘시게 하는 것이 바로 이 예배라는 사실, 제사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 예배는 단순히 하루 날을 정해서 모임을 가지고 드리는 것으로만 예배로 생각하시면 큰 오산이다. 우리 삶의 전부가 바로 이 예배로 하나님께 드려져야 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주일에나 주일이 아닌 때나 교회 안에서나 교회 밖에서나 동일한 삶이 이어져야 한다는 것이죠. 교회 안에서 이루어진 이 예배 삶을 통하여 교회 바깥에서 그 예배의 본질이신 하나님을 선포하고 또 하나님의 그 사랑을 전달하고 하는 그 사명을 감당해야 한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한 사마리아 사람의 비유를 통해서 또 참된 예배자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는데요. 과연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어떤 자들일까? 생명을 가장 귀하게 여기는 자들이다. 하나님은 생명을 귀하게 여기신다고 말씀하시지요. 그 무엇보다 하나님의 창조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창조물을 가장 소중히 여기신다. 그 생명들을 소중히 여기신다. 그러셨기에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독생자 예수를 보내셔서 십자가에 과감하게 못 박았던 겁니다. 이미 그것은 창세 때로부터 작정이 되어 있던 계획이기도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생명을 사랑하셨기에, 자신이 창조한 사람들을 사랑하셨기에 자기 아들까지도 아끼지 아니하셨다. 우리 그 아버지의 사랑을 받아 구원받은 백성들이 날마다 삶 속에서 행해야 할 것이 바로 예배라는 것이죠. 이 예배는 우리의 모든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드려져야 하는 겁니다. 과거에는 이런 표현들을 많이 사용했지요. 예배 보러 가자, 예배 보러 가자.
예배 드리러 가자. 그냥 오늘날을 보면은 예배 드리러 가자라는 말을 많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예배는 보는 것이 아니고 드린다고 하는 말씀들도 많이 하시는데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신다. 그렇다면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바로 성령과 진실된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는 자다. 진실된 마음, 성령으로 드리는 자. 그렇다면 성령이 원하는 것은 무엇인가? 라고 할 때 인애를 원하고 자비를 원한다라는 것이죠. 예배를 드리는 자들은 하나님의 인애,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자비하심의 그것을 소유하고 가지고 예배하는 자들이라는 겁니다. 즉 예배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또 인자하심의 그 모습을 닮아가는 자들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로마서 12장 1절에서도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너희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다. 영적 제사다. 우리는 바로 하나님께 영적 예배를 드려야 한다는 겁니다. 오늘 예수님은 사마리아 여인에게 분명히 말합니다. 예배의 장소보다는 그 중요한 것이 예배 드리는 자의 마음과 예배 드리는 자의 태도를 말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22절로부터 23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이 지적하는 바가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나게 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는 것을 예배하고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한다. 이 중요한 요소입니다. 예배 드릴 때 예배 받으시는 대상이 누구인지 모르고 예배 드릴 때는 문제가 심각해지는 겁니다. 예배 대상이 바뀌어지게 되면 안 되는 것이죠. 주객이 전도되어지면 안 되는 것이죠. 예배 드리러 왔는데 자기의 어떤 문제 해결이 우선이 되어지고, 그리고 예배를 주도하는, 예배를 이렇게 집례하는 자들은 자신들이 드러나게 됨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께 영광되지 못하는 경우들을 이렇게 보게 됩니다.
예배의 핵심은 사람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핵심은 하나님이시고 그 핵심된 하나님을 높일 때 예배를 드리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그 시간에 부어주시는 은혜와 또 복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 은혜와 복을 받은 우리는 아멘으로 화답하고 그 복을 가지고 한 주간 동안 또 살아가는 겁니다. 우리는 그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예배의 주체가, 예배의 대상자가 누구인지를 상실해버리게 되면 목적이, 그 본질이 변질되어져 버리게 되는 것이죠. 오늘날 주변을 살펴보게 되면 참 이런 모습, 이런 소식들이 들려서 너무 안타까움을 금할 수 없습니다. 예배를 이렇게 안내하고 예배를 인도하는 자들이 세상 사람들과 같은 행동을 범하고 또 세상이 행하는 그 죄를 그냥 자연스럽게 합당하게 합리화시키며 이렇게 변질되어 가는 모습을 볼 때 하나님은 과연 이 시대에 누구를 찾으시는가? 예배 드릴 때는 참 이렇게 그 예배 드리는 모습이 거룩하고 또 믿음이 있는 척 보이지만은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그 행동을 지적하면서 회칠한 무덤이고 또 그 입은 그 입술로는 나를 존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라고 지적한 그 내용이 오늘날에도 버젓이 행해지고 있는 모습을 볼 때 참 너무 안타깝다. 여러분, 우리는 과연 누구를 예배하고 그리고 예배하는 대상이 진정으로 누구인지를 안다면 우리의 생각, 우리의 마음, 우리의 행동은 분명히 달라지게 될 겁니다. 예배 대상이, 예배의 주가 바로 하나님이신데 우리 사람의 감정, 사람의 어떤 기분 나쁨, 나의 마음이 주체가 되어져서 살아가는 모습을 볼 때 참 하나님은 과연 이 모습을 어떻게 보실까? 물론 사랑하시기야 하겠지만은 안타깝다. 예배 드리기 전에 그 마음에 응어리진 것들을 먼저 풀고 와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상대방을 찾아가서 풀든지 아니면 하나님 앞에서 그 마음을 토로하고 풀어내고 오든지.
예배의 대상이 그리고 예배 받으시는 주체가 누구인지를 우리는 분명히 알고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예배당 안에서뿐만 아니라 교회 안에서뿐만 아니라 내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로서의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서 드릴 수밖에 없겠지요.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서 예배를 드리기 때문에 내가 살아가는 모든 삶의 한 부분 한 부분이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예배가 되어지기 때문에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지요. 예수님의 삶을, 예수님의 행하신 그 행적을 따라 살아갈 수밖에 없지요. 여러분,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이 예배, 하나님께 참되게 예배하는 예배자로서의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 참 하나님 앞에 참되게 예배드리는 이 모습들이 우리 믿음의 후손들에게 전달되어져서 지속적으로 그 은혜가, 그 성령의 은혜가 끊이지 않도록 또 기도하며 또 안내하고 가르치고 또 행하시는 우리 믿음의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에게 하나님은 참되게 예배하는 자를 찾으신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을 예배할 때 영과 진리로 예배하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가 그 예배를 드릴 때마다 우리의 삶 전체가 하나님을 높이는, 하나님을 경배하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생각하는 것, 말하는 것, 모든 삶의 한 부분 한 부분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찬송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뜻을 이루는 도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이 예배하는 자의 모습이 자손 대대로 이어져 하나님의 그 일들을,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감당해 나가는 믿음의 성도들, 또 우리 성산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예배를 드리도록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